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찬미 예수님, 성바오로딸 수도회 이세실리아 수녀입니다. 오늘은 연중 13주일이면서 또 교황주일입니다. 우리 교황님을 위해 잠시나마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두 개의 주제를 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주님을 사랑할 것, 그리고 주님의 사람을 주님처럼 받아들이라는 초대의 말씀이죠. 특히 일독서 내용을 보면 엘리사 예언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의 사람을 받아들인 결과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일독서와 연결돼서 오늘 복음 후반부의 내용은 제 개인적으로도 공감이 많이 되고 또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는 부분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바오로 딸들은 거의 매주 본당으로 또 여러 기관으로 도서 선교를 나갑니다. 더 많은 사람이 하느님의 말씀을 더 자주 그리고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길 바라면서 낯선 본당을 방문하고 낯선 사람들 앞에 섭니다. 때로는 면전에서 거부당하는 경험을 하기도 하지만 아직은 저희를 환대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사실 생전 남에게 뭔가 아쉬운 소리를 해본 적 없는 사람이 수도회의 고유한 사도직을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 앞에 서고 또 책을 권하는 일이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거절당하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보다 하느님을 낯설게 여기는 사람들의 슬픔, 또 하느님의 말씀을 모른 채 떠나갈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안타까움이 훨씬 더 크기에 저희가 오늘도 여러 본당을 방문합니다. 그래도 그동안은 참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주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선교 중에 미사를 마치고 한창 책을 보급하다 보면 한쪽에서 따뜻한 눈빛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얼핏 보고 아, 저 책을 바꿔달라고 하시는 건가? 저거 환불하실 건가? 이런 걱정을 하는데요. 다가가서 여쭤보면 시원한 음료 한 잔과 함께 수녀님 정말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라는 인사를 건네시는 분이 꼭 있습니다. 그럴 때 그 건네주시는 작은 것들도 고맙지만 저희를 또 저희의 일을 이렇게 지지해 주시는 자매님들, 형제님들의 마음이 훨씬 더 저희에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아, 내가 지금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구나. 이분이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주님께 인사를 건네시는구나 생각하게 되죠. 사실 기도를 가장 큰 사도직으로 살고 있는 저희들도 하느님의 현존이나 사도직에 대한 확신을 얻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친절한 마음으로 낯선 저희를 받아들여주는 교우님들을 만날 때마다 아, 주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는구나. 저 사람의 선한 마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당신의 돌봄을 드러내시는구나 하고 알아듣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오늘 복음의 말씀 그대로 그에게 갚아주시리라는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되죠. 이에 비해 오늘 복음 전반부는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보다 주님을 더 사랑해야 한다고 하시죠. 병행구절인 루카복음을 보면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라고까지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사실 이런 표현은 묵시문학에서 흔히 언급되는 소재인데요. 종말의 때에 표징이 되는 역할을 합니다. 단호하게 주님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가 어떨 것인지 미리 생각하라는 것이고, 약속된 종말이 언제 찾아올지 모르니 매 순간 주님을 선택하라는 가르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초대 교회나 교부들은 모든 관계에 사랑의 우선순위가 있고 또 가족보다 더 앞서서 사랑해야 할 분이 있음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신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고 집안일 또 직장 생활보다 먼저 봉사활동과 기도를 선택하고 또 거기에만 몰입해서 산다면 주님의 말씀을 진짜 실천하는 걸까요?
엄마로, 아빠로, 또 자녀로 가족의 곁을 지켜주어야 할 때 온전히 거기 머물지 못해서 가족들이 그 빈자리 때문에 아파한다면 그것이 아름다운 희생일까요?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는 가족 간의 관계를 통해서 하느님의 가족으로 돌아올 수 있으며 동시에 공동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가르칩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복음을 다시 읽어보면 세상 누구보다 주님을 더 사랑해야 한다는 말씀이 조금 다르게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을 믿는 사람들 안에 머무시는 겸손한 분이라는 것까지 더 기억한다면 우리는 누구를 상대로 헌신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나의 사랑과 돌봄이 필요한 누구든 가족, 친구, 이웃 누구에게든 나를 내어줄 기회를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면 그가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서 또 나의 핏줄이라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주님이 머무심을 믿는 마음 때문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첫째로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모든 이에 앞서서 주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의 뜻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 때문에 타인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그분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라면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하신 말씀과도 맥이 이어집니다. 결국 오늘 복음에서 말하는 메시지는 하나라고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사랑하면 십자가를 지게 되고 그렇게 사랑하면 목숨을 잃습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우리 모두는 분명히 다양한 사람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게 될 겁니다. 그럴 때 의식적으로 주님을 떠올려 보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을 돌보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건강하게 사랑한다면 우리 안에 주님의 자리는 더욱 커지고 또 튼튼해질 것입니다.